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 절 말씀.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어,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깨든지 자든지 자기와 항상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. 아멘, 아멘, 아멘. 부활, 하나님의 살아계심. 사도행전 이 장 삼십이 절. 아멘, 아멘, 아멘. 부활, 천국과 지옥의 실존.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 이십육 절. 아멘, 아멘, 아멘. 부활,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. 요한복음 이십 장 십칠 절. 아멘, 아멘, 아멘. 부활, 예수님의 주인 되심. 로마서 십사 장 구 절. 아멘, 아멘, 아멘. 부활, 죄의 권세에서 구원하심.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칠 절. 아멘, 아멘, 아멘. 부활, 사망의 권세에서 구원하심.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 십오 절. 아멘, 아멘, 아멘. 부활, 마귀의 권세에서 구원하심. 요한일서 삼 장 팔 절. 아멘, 아멘, 아멘. 부활, 어, 예수 부활, 나도 부활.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. 아멘, 아멘, 아멘. 부활, 옛사람의 죽음. 로마서 육 장 육 절. 아멘, 아멘, 아멘. 부활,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. 로마서 오 장 팔 절. 아멘, 아멘, 아멘. 부활, 예수님과 한 생명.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. 아멘, 아멘, 아멘. 부활, 오, 예수님 안에 있는 모든 보화. 골로새서 이 장 삼 절. 아멘, 아멘, 아멘. 부활, 모든 것을 가진 자. 고린도서 육 장 구 절 십 절. 아멘, 아멘, 아멘. 부활, 사명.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일 절. 아멘, 아멘, 아멘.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모든 성경 말씀을 믿을 수 있으며 이 모든 사실을 실제로 누릴 수 있다. 아멘, 아멘, 아멘. 예수님 사랑해요. 공동체 사랑해요. 하나 도진이도 사랑해.